우리가 당연하게 쓰는 일주일은 7일. 그런데 왜 꼭 7일일까요? 사실 이건 과학보다 역사와 전통 덕분입니다. 고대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달의 주기 약 29.5일을 네 부분으로 나눴어요. 그러면 대략 7일이 나오죠. 그래서 7일 주기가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이후 유대교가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성경에 따르면 신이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고 7일째 쉬었다고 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중심으로 일주일을 7일로 정했습니다. 로마 제국도 원래는 8일마다 장터를 열었는데 점차 바빌로니아와 유대교의 전통과 함께 태양, 달, 그리고 화성, 수성, 목성, 금성, 토성 5개의 행성을 합쳐 총 7개의 천체를 신성시하면서 7일제를 받아들입니다. 그 뒤로 기독교, 이슬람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7일 일주는 인류 공통의 약속이 됐죠. 심지어 프랑스 혁명 때는 10일을 한 주로 바꿔보려 했지만 너무 불편해서 실패했습니다.